사탐런 유불리 어떻게 판단할지 막막하지. 이십오 학년도 수능 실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유불리를 해석하면 될지 그 방법을 알려줄게. 이건 이십오 학년도 수능에서의 탐구 과목 사탐과탐 통합 변환표준 점수표야. 변환표준 점수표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설명한 적이 있으니 필요하면 해당 영상을 참고하기 바라고, 사탐런 유불리를 판단하는 데 있어 이 변환표준 점수표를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줄게. 예를 들어 현재 나의 과탐 성적이 백분위 칠십육 퍼센트인데 정시에서 내가 지원하려고 하는 대학이 과탐 선택자에게 삼 퍼센트 가산점을 준다고 해봐. 그럼 난 사탐런 후 불이익이 없으려면 최소 몇 점 이상이 나와야 하는 걸까? 이걸 알아보자고. 먼저 백분위열에서 내 과탐 백분위 점수인 칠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값을 찾아봐봐. 그리고 이 칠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점수들을 살펴보자고. 칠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기본 점수는 오십팔 점 팔오 점인데 삼 퍼센트 가산을 받게 되면 육십 점 육 점이 되는 걸 알 수 있지? 자, 다음은 이 삼 퍼센트 가산 후 점수인 육십 점 육이 점에 가장 가까운 점수를 기본 점수 열에서 찾는 거야. 왜냐, 사탐런을 하게 되면 가산점을 못 받으니까 과탐 가산 후에 해당하는 점수를 사탐의 기본 점수만으로 커버해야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육십 점 육이에 가장 가까운 점수를 기본 점수에서 찾아보면 육십 점 육사 점이 나오네. 이렇게 찾은 기본 점수 육십 점 육사 점에 해당하는 백분위를 보니 바로 팔십일 퍼센트지. 즉, 과탐 백분위 칠십육 퍼센트의 삼 퍼센트 가산 후 점수는 사탐 백분위 팔십일 퍼센트의 점수와 비슷하다라는 거야. 자, 요약해보면 이런 거야. 삼 퍼센트 가산점 대학을 지원한다고 했을 때 사탐런 후에 내가 백분위 성적 팔십일 퍼센트 이상의 점수를 받을 수 있다면 사탐런이 이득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지. 전체 이십오 학년도 수능의 변환표준 점수표는 본 채널 게시판에 업로드되어 있으니 이 자료를 참고해서 실제 내 탐구 점수에서는 유불리가 어떻게 되는지 직접 확인해 보길 바래.